돌쇠야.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지난 상편에서 반한성향 한국통이지만 이번 한미정상회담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칼럼 내용을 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 누리꾼들의 흥미로운 반응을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무토씨는 전 대사였고 말하는 구석에 아직 배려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제 포기해야 합니다. 일본의 배려와 타협, 그리고 체면을 살려준 대응, 그런 모든 행위가 한국이라는 몬스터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취임한 주일 대사만 해도 아그레망을 내지 않은 가운데 방일했다고 들었습니다. 터무니없는 짓이라도 계속하면 일본은 어차피 꺾일 거라는 인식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이 교육도 그렇지만 응석바지는 제대로 된 어른으로 성장하지 못합니다. 바로 한국의 모습은 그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양국 관계를 가능한 한 소원하게 만드는 것만이 서로를 진짜 아는 방법, 양국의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애초에 사대주의일 뿐 일본은 원칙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한국 대통령이 누가 되든 결과는 변하지 않으며 일본 총리가 누가 되든 변하지 않는다. 미국의 중재 등은 우스꽝스럽기 짝이 없는 연극이다. 유감스럽게도 한국은 이웃나라지만 적국이다. 중국 이상으로 적국이다. 레이더 조사 시점부터 이미 선을 넘었다. 북한의 시선이 빼앗기기 십상이지만 한일 관계는 향후에도 악화되어 갈 것이다. 남한과의 무력 충돌도 있을 수 있고 이미 레이더 조사는 무력 충돌이 하나다. 구동맹국에 가까운 나라와의 무력 충돌은 시나리오에 없었을 것이다. 남한이 적화 통일이 돼도 같은 사태가 발생한다. 더구나 전략물자 수출과 반도체 제조장치의 기술 이전, 일본계 메가뱅크의 한국기업 대출 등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한다. 지정학적 리스크를 통해 한국을 레드팀으로 몰면서 대마도의 방위를 강화해야 한다. 자기들이 편할 대로 해석하는 내로남불 전 주한대사가 이런 말을 하던데 임기 중에 그들의 이중성에 크게 된 모양이다. 약속이 이행되지 않을 테니 당분간은 정중하게 무시를 계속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설령 공동성명을 내든 무엇을 약속하든 자기들 형편에 따라 깨뜨리는 나라를 믿을 수 있겠는가? 그건 미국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을 겁니다. 백신만 하더라도 미군에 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 군인에 국한된 공급일 테고, 일본으로서는 미국과 관련된 것만 챙기고 그 외 경제적으로는 가급적 신속하게 한국과는 손을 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쐐기를 박았다 하더라도 귀국한 후에는 이 나라 정부가 대만 문제에 관해 타협하려는 발언을 중국에 했다. 역시 이 나라는 박쥐 외교밖에 할 수 없는 나라라고 바이든 대통령은 재인식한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모두 바이든 대통령의 발언이 아니라 일 것이다 이고 쐐기를 박는 한 걸음은 너무 왜곡된 표현이다. 미국 측의 배려와 관련된 대목도 문 씨의 추측이고 good luck도 배려인지 내팽개치는 건지 모르겠다. 좋은 부분만 성사시키는 것이 외교라면 어느 나라도 고생하지 않는다. 신용할 수 없는 것은 변함없다. 전 주한대사를 지낸 무토씨라 한국에 대한 분석이 그럴까 합니다. 다만 미국에 관해서는 약간 한국의 동정적인 느낌이 듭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쿼드에 한국의 참여를 원하지는 않잖아요. 사 개국 협력의 발목을 잡는 것뿐이니까요. 대접받고 있는 느낌이었다는 문 씨의 코멘트에 대한 소감에는 거의 아무런 성과가 없는 회담에서 왜 그렇게 만족할 수 있는가라는 의문밖에 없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지난번 정상회담에서 트럼프에게 서운한 대접을 당한 입장이니 생각 외의 대우, 환대, 성과라는 코멘트는 허세도 아니고 자화자찬도 아니며 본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됐다. 내년 여름이면 피고석에 있을 문 대통령에게 무슨 협상을 해도 소용없고 또 한국 국내 사정으로 약속이 깨지는 일이니 적당히 처리하고 돌아갔다고 봅니다. 미국의 한국에 대한 평가와 속내는 트럼프 씨의 대응 그 자체라고 생각하지만 바이든 씨는 트럼프 씨와 달리 정치인으로 아직 한국이 총알받이 정도로는 쓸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한국의 언행으로 미루어 볼 때 중국과 갈등이 생기고 군사 문제가 생기면 한국이 배신하고 중국과 내통할 게 뻔하다. 일본은 바다 바로 앞에 배신자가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외교 방위 정책을 펴야 한다. 아이고, 여기저기에 등장한 괴롭힘 상황을 종합하면 이제 아무렇게나 해, 적당히 해도 라는 게 현실이었다고 생각한다. 이번에 미국은 부담할 게 거의 제로이고 성명도 방향만 잡아 세부적인 것까지 채운 기색은 없다. 지난 몇십 년 사이에 알아냈을 거야. 단순한 완충지대로 생각하는 게 적당하다는 것. 중요한 이야기를 꺼낼 상대가 아니고 설령 회담을 했다고 해도 취지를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뭐 남은 임기 일 년을 채우기만 하면 되는 레임덕화가 시작되고 있는 정권입니다. 이에 대해 미국은 역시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한의 성과를 거두었다는 것이겠지요. 미국의 대응을 보면 한국의 국민성과 대통령의 성격을 프로파일링했다. 강자답다. 미국의 국익을 우선하여 일본보다 좀 우대하고 백신도 형식적으로만 제공했다. 이로써 중국에 대한 포위망에 동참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한편 한국은 식사가 일본보다 좋았다는 것과 회담 시간이 길었던 것에 대해 매우 기뻐했다. 이미 완전 짜여 있던 것이다. 제발 다음번에는 반일 교육에 대해 언급해줬으면 좋겠어. 미국은 중국에 대항하여 한미일 삼각동맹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한일 관계 수복을 바라고 있으니까 한일 싸움의 원흉인 반일 교육을 그만두게 해야 한다. 문 씨는 대북관계에서 미국이 양보했다고 받아들였겠지만 사실은 바이든 씨는 pinpoint 공습으로 위협하면서 전략적 인내라고 할 수 있는 대기작전을 펴려는 것 같다. 문 씨가 기대하는 협상과 제재 해제는 없는 것 아닌가. 무토 씨는 대사 시절 한국 정재계 인사들과 어떤 인맥을 구축해왔을까? 대사의 역할은 공식 성명 등에 나타나지 않는 임무지의 복잡한 정세 파악과 취한 정보를 혼합해 본국에 리포트하는 것이다. 은퇴 후에는 그걸 활용해 집필해야 한다. 한미의 공식 발표를 토대로 예측을 해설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 칼럼만 해도 한국 재계와 문정권은 모순이 없는 것으로 되어 있다. 미국 측이 어떻게 대응할지의 정보도 없다. 바이든 대통령이 진짜 그렇게 생각한다면 일본이 경종을 울려줘야 한다. 한국인들은 대체로 상대방이 양보해준 것을 모두 자기의 역량으로 굴복시켰다고 생각한다. 북한에게 미국이 굴복했다고 알릴 것이다. 돌쇠 한마디. 퇴임 후 돌연 반일로 돌아섰던 사람, 한국에 긍정적인 칼럼을 냈군요. 그를 욕하자니 자기 편인 것도 같고 칼럼을 믿자니 자존심은 상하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